와! 와, 씨. 와. 이거 뭔지 알지? 이거. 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키 나왔습니다. 오늘 뭘 할 거냐? 지나가는 겨울이 아쉬워서 썰매 썰매 정신없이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뜰채 들고 가가지고 얼음이 지금 꽝꽝 얼어가지고 그 밑에 물고기들이 지금 정신없이 나댕기고 있거든요. 그거 드글드글한 물고기 쉐리 잡아가지고 뽑아가지고 한번 무보도록 하겠습니다. 썰매 금방 만들어요. 빨리 만들면 십 분, 늦어도 이십 분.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만들어가지고 딸내미 아들내미 태워주면 좋아하지. 못대가리를 왜 잘라주냐면은 요쪽이 좁히다기 때문에 거꾸로 꽂아야 되기 때문에 못대가리 때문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 못을 잘라줘야 돼. 됐다 아닙니까? 똑같지? 끝! 요거 썰매, 요지를 하는 썰매, 요거 손잡이 요거는 끝났고, 밑에 요 배에 요렇게 사선으로 잘라줘야 돼. 그리고 중간에다가 못으로 빵꾸뇽 살짝 내가지고 철사 잘 들어가게끔 요렇게 만들어. 자기의 뚱뚱한 정도에 따라서 나무를 크게 하든가 길게 하든가 그건 알아서 하시면 돼. 이게 밑발판이야. 그 다음에 철사 너무 굴빵한 거 사면 잘 안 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너무 얄피리 하면은 이게 너무 이게 뭐라 하노, 이게 이게 예? 이 움직거리니까 요것도 사실상 좀 얇아. 옛날에 만들었는데 그거 있었으면 그거 했을 낀데 누가 쪼파 갔더라고요. 하천 옆에다가 순간 안돼 짜발라고로. 요다가 끼비 주고 꽂았지. 그러고 이제 호아 호아줘. 자연스럽게 호아주고 됐지. 그리고 끝에는 이렇게 호아주면 돼. 못 박아주고 뒷고다리 고정 됐다 아닙니까? 한 개 정 없지? 됐다 아닙니까? 그러면 완전 튼튼하진 않아요. 이 원래 굴빵한 거로 해야 돼, 좀 더. 근데 뭐 한철용이니까. 예? 얼음은 굵게 안 늘었어. 어제 올라가 봤는데 뿌지직 뿌지직 소리가 나더라고. 마치 내 설사하는 거 맨키로. 근데 뭐 우치 되겠지? 아 몰랑? 지금 녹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얼음이 녹고 있어. 반대쪽 똑같이. 짠! 요러면은 이제 팔 분 능선은 넘은 거야. 요래가 못만 박아주면 끝. 대충 좀 섬세하게 딱 맞춰보고. 끝이 아니고 여기에 디테일 좀 살려주고. 이리 금방 만들었다. 됐지. 출동. 이거 두고 와야 되겠지. 혹시 썰매타고 있는데 모든 누트리아의 적이 저기 때문에 누트리아 오면 이걸로 뚜를 잡아야지. 입수하실 거면 여보로 또 무슨 입수야. 가슴 장화 신어야 되겠다. 됐다 아닙니까? 가봅시다. 쪽대도 혹시나 들고 가보고. 쪽대 해가 유튜브 각 두 개 뽑을까? 자기야, 자기야 인사 안 해주노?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어.
보고 싶은 강 말이 좀 많네.
왜 이러는 걸까요?
가주아! 어? 물이 안 얼었는데? 살얼음 내려가 보고 일단. 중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지. 뜰채랑 썰매만 가져가 봅시다. 어? 저는 좀 하얗다. 저 되겠다. 어? 아, 가슴장, 가슴장 안 가져왔는데. <laughs> 일단 가보고 좀 위험하다 싶으면 가슴장 가지고 가야 되겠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어, 어, 어 예? 가능? 한번 가봅시다. 저, 저, 저 소리 나는데? 가진다, 가진다. 아, 가지는데 좀 쪼리노. <laughs> 다시 돌아가자. 다시 돌아가자. 일단 한 바퀴 하고 와볼게요. 빨리 가면은 안 빠지거든. 그 관성의 법칙으로 인해 가지고 갔다 와볼게요. 예? 가자. 아, 안 돼. 아, 아, 와, 와, 씨. 와. 아이씨, 바로 앞에 저 구덩이 뭐야? <laughs> 저 끝에는 빠진 건 어쩔 수 없는데 바로 앞에 구덩이 뭐지? 아이, 출석부가 이 상황에서 지금 출석 찾고 앉아있노. 모용천명님은 여기 방금 내가 어, 어, 어. 아, 아, 로또까지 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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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씨, 아유, 씨. 방금 기 완전 쐐기를 박았다. 와, 발 싫어. 박다람이 웃은 사람 다 체크해놔라 일단. 아, 옷 없는데. 나 가슴장화 바로 입고 할 거라고 옷도 안 가져왔는데. 예? 아, 몰라. 원래 일하면서 노는 기거든. 몰라. 일단 고기, 고기 잡으러 가봅시다. 세게 웃은 사람 아봉 좀 해라. 여기로 안 가볼까? 같이 가자. 혼자 빠지기 싫어요. 같이 빠져요. Let's get it. 요렇게 딱 실어가지고 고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가져와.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앞에 안 보고 가면 되나? 얼음 얼마 정도 얼은지도 모르잖아 지금. 잠깐만, 일단 요 안전지대가, 녹색지대가 천천히 가야 되겠지. 빨리 가니까 내가 어디가 어딘지 모르니까. 요 깊어봤자 그래 허리밖에 안 오긴 한데. 예? 가자. 뭐 있나? 사나워 기백이 있지. 가자. 우후, 이거 좋네. 이 얼음이 맑게 안 얼어가지고 고기 잡는 건 좀 빠입니다. 이 뜰채도 가져왔는데 물 안에 안 비네.
왔습니까? 아까 어디로 들어왔더라? 선착장이 어디였더라? 이 선착장까지 시속 진짜 오백 킬로미터로 달려야 돼. 빨리 가면 안 빠지지 않을까? 예? 가자. 가주와! 가주와! 아, 좋아! 여기부터 위험한데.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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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기 싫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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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잠기는데, 예. 예? 아. 아이씨. 너무 육지와의 거리가 먼데, 예. 여러분들 유튜브 하지 마세요. 어, 요, 요 굵다. 됐다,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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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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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이거 뭐고? 나와가지고 또, 아, 야, 씨. 야, 독박까지 따져. 예? 수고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잠수함 됐다. 짜발라네. 썰매 타가지고 얼음치기 해봤는데, 해보려고 했는데 못해가지고 지금 긴급히 옷을 갈아입어야 되기 때문에 촌으로 복귀를 해가지고 라면 한 주댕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으, 축축해라. 됐다 아닙니까? 파션, 반바지, 커피 닦아주고 컵방 치가지고 라면 좀 찌겠습니다. 입수하고 먹는 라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것 같습니다. 수냉면 또 깨를 좁게 넣으면 고소하게 맛있거든요. 깨 좁게 치고 깨깨깨깨 가리개깨 붐붐붐 가리개깨 붐붐붐. 계란 넣어주고 한 개 또 정 없지. 뭔가 좀 아쉽지. 세 개, 세 개 정도 딱 넣어줘야 라면을 못 다 할 수 있거든. 됐지? 너 또 냄비 따까리 뭐야 맛있거든. 바나나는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리에 국물을 냈습니다. 섹시하지? 예? 조용히 해라 까마귀. 밥 좀 먹자. <clears throat> 음, 음, 진짜 맛있다. 수영하고 끼리 먹는 라면이 진짜 최고네. 최고야. 무슨 이런 맛이 다 있노. 완전 꼬습다. 꼬습어.
와, 라면에 바나나 안 넣어 먹습니까? 일반적이지 않네? 에, 아으, 따야. 야, 이거 세 개도 무지겠는데. 어쩔 수 없노. 요거 이제 계란만 남았어. 음. 아, 잘 먹다. 와, 오늘 정신없이 썰매 만들어가지고 정신없이 얼음 적당히 얼어 있는데 타봤는데 가! 멘트 생각 좀 해. 아! 잘 먹다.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잘 먹다. 오늘 정신없이 썰매 만들어가지고 정신없이 내과 가가지고 정신없이 얼음 얼어 있는 줄 알고 정신없이 탔는데 얼음치기 했다고 넣어야 된다. 빼다 먹지 마라. 얼음치기, 얼음치기 중요하다. 아! 잘 먹다. 정신없이 얼음치기 하려고 했는데 빠져가지고 다 조졌는데, 얘.
Makes you wonder.